자, 오늘은 2022년 1월 2일이고요. 김지은 씨의 생일을 맞이해서 네, 글래드 호텔에 왔습니다.
저희 엄마의 생신이에요.
네, 마키노차야가 새로 생겨서 왔어요. 네, 정말 맛있게 먹고 있나요?
네.
네, 김지은 씨 맛있게 먹고 있나요?
네, 지금 먹기 시작했습니다.
네. 정아, 엄마 생일 축하 잠깐 노래 짧게 불러주세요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지은 생일 축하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우와. 네, 한 해 항상 건강하세요. 정아도 엄마한테 한마디 해줘야지. 생일. 엄마 올해 어떻게 지냈으면 좋겠어?
건강하게. 감기 안 걸리고.
밥 먹어. <laughs>
좋아. 고마워.
항상 건강하시고요. 네, 행복한 한 해 되십시오. 네. 네, 지금 일요일 날 1시 반에 왔는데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좋습니다. 네. 매우 한가합니다. 네.